열대 농작물이 재배된다고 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최근 울진군과 주식회사 소르젠 코리아 등 4개 기관이 열대 농작물 재배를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주식회사 소르젠 코리아 유재진 대표 연결해서 자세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소르젠 코리아 유재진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울진군이 열대 농작물 재배에 나섰는데요. 최근 4개 기관이 양해각서를 체결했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네, 저희들이 그 지방자치단체인 울진군과 또 연구기관인 경북해양바이오산업연구원, SRG 융합과학연구회, 그리고 민간으로서는 이제 저희들 소르젠 코리아가 공동으로 울진군에 이제 바나나 바다, 여보세요?
네. 네. 네.
바나나 바다다라는 테마를 해서 저희들이 이제 스마트팜 에어돔 시설을 운영하는 걸로 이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소르젠 코리아, 또 SRG 융합과학연구회, 경북해양바이오산업연구원, 또 울진군 이렇게 해서 4자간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는 바나나라든가 뭐 열대 농작물을 이제 재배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 좀 각 기관의 역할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그 주식회사 소르젠 코리아는 어떤 곳인지도 궁금하고요.
네, 저희들이 이제 그 한 12년 정도 바이오 산업 쪽으로 해서 바이오 기술 공법으로 산업 전반에 걸쳐서 환경, 의료, 에너지, 농수, 축산 쪽에 저희들 바이오 기술을 공급하는 업체고요.
네. 네.
이번에 이제 저희들이 그 울진군은 행정 지원을 통해서 이제 저희들 시설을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그런 어떤 역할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SRG 융합과학연구회는 기술 지원과 또 경북해양바이오산업연구원은 기업의 안정적인 지역 정착을 위해서 기술 자문을 하는 걸로 해서 저희들이 공동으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근데 무엇보다도 이번 사업을 경북 울진 지역에서 추진하게 된 이유가 있을 텐데요.
네, 저도 굉장히 아이러니하게 뭐 인연이 됐는데요.
네네.
사실은 이제 지금 현 정부 정책에서 지원하는 게 이제 4차 산업에 대한 것, 또 융복합 산업 부분이 굉장히 중점적으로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저희들이 이제 그 농업과 수산업이 함께 융복합으로 공존할 수 있는 지역을 물색하던 중에 마침 이제 경북 해양바이오산업연구원을 통해서 울진군 소개를 받았습니다.
네. 네. 예.
이제 울진군에서 굉장히 전폭적인 지지가 있었고, 또 이제 저희들이 그 생각했던 기대 이상으로 빠르게 지방자치단체가 이렇게 이제 민관이 같이 협력을 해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팜 운영 체제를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렇군요. 아, 이 스마트팜인데 농업과 수산업이 결합되는 그런 이제 모습으로 이제 나타날 것 같은데, 이제 지역 경제도 상당히 좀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또 일자리 창출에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열대 농작물을 재배하기 위해서 에어돔이 설치된다고 하는데, 이 에어돔이라는 게 어떤 겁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뭐 쉽게 말씀드리면은 공기를 가지고 건축 구조물을 만드는 그 설치 공간입니다.
네. 네네.
지금까지 이제 건축물은 대체로 이제 그 기둥과 보를 통해서 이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저희들은 공기만 가지고 최대 한 1200평 정도까지 이중으로 이제 저희들 특수 비닐입니다. 특수 비닐을 통해서 직물 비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네. 네.
이걸 통해서 이제 안에 농산물이라든지 농작물을 재배 또는 경작할 수 있도록 국내에서 최초로 이제 저희들이 성공시켰고, 이걸 모델로 해서 이제 울진군의 지방자치단체로서는 이제 처음으로 저희들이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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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얼마나 클 것으로 좀 예측이 되고 있습니까? 어느 정도 규모로 지금 지으실 것인지요?
예, 지금 울진군에서 지금 저희들이 제공받는 게 이제 한 4,300평 정도인데, 거기에 이제 1,200평 단위로 해서 두 개 동이 지어지고, 다음에 1개 동은 이제 저희들이 그 에어돔을 지원하기 위한 관리동과 시설 지원팀들이 아마 거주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아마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자, 그래도 이 열대 농작물은 좀 따뜻한 곳에서 재배되는 작물인데 온대성인 우리 기후와는 좀 맞지 않아서 좀 재배가 좀 어렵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도 듭니다만, 난방비라든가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열대 식물이 저희들 쪽에서 이제 그 빠른 성장이라든지 또 안정적인 재배가 이루어진다는 게 아마 기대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건데, 저희들 같은 경우 이제 가지고 있는 바이오 공법을 통해서 바이러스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또 이제 안에 냉난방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시설하고 이제 달라서 지열을 이용합니다.
네. 예.
쉽게 말씀드리면 땅을 지하 4m 정도 이제 파면은 겨울에는 이제 따뜻한 온기가 올라오고 여름에는 시원한 냉기가 올라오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요걸 통해서 저희들이 이제 외부 공기를 바이러스를 차단을 시켜서 에어돔 안에 이제 주입을 시키고, 그것이 이제 최적의 상태로 농작물이 재배 또는 경작이 되도록 저희들이 이미 3년 전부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울진군에 처음 도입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3년 전부터 시험을 하셔서 그러면 재배 경험이 있으신 거네요?
네, 네, 저희들이 그 경상남도에 보면은 함안시설원예 연구소라고 있습니다.
네네.
네, 거기서 이제 저희들이 실제로 열대 과일 식물이 현지에서 생산되는 수확량보다 더 많게, 보통 이제 바나나 한 그루의 나무에 보면은 한 50kg에서 평균 한 80kg 정도 됩니다.
네. 네.
근데 저희들이 이제 한 80kg에서 100kg 정도 이렇게 이제 열매가 열리고 또 여기서 100% 완숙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기존의 바나나 맛을 체험하지 못했던 어떤 진수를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네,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이제 원천 기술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번에도 뭐 성공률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앞서 이제 체험 교육장이 지어진다고도 이제 소개를 드렸는데 체험할 거리라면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지역이 가지고 있는 현안 중에 가장 큰 게 지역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관광 자원이 울진군 같은 경우 굉장히 풍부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요걸 이제 같이 연계시켜서 저희들이 이제 열대 식물이 이제 바나나뿐만 아니고 커피, 뭐 파파야, 망고 이렇게 이제 다양한 그 재배를 통해서 현장 체험을 하고 또 이제 저희들이 이제 가능하다면은 바나나 모종을 이제 가정 내에서 실제 재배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이제 같이 저희들이 접목을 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예. 음. 네. 네. 예. 네. 예, 예. 아, 그것도 참 재밌겠네요.
네, 네.
그 일자리도 좀 많이 좀 창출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뭐 혹시 뭐 어떤 일자리가 뭐 좀 생길 수 있을까요?
네, 네. 저희들이 이제 뭐 시설물 관리라든지 운영 차원에서 한 10명에서 20명 정도 뭐 단위 크지는 않지만은 우선 그 울진군과 경상북 도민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들이 이제 고용 창출을 우선적으로 하는 걸로 이제 울진군과 협약을 했고, 또 우선 뭐 저희들이 이제 사회적 약자라든지 또는 이제 복지 사각지대에 계시는 분들이 간단하게 이제 파트타임으로도 근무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우선 그 일자리 기회를 제공하는 걸로 이렇게 프로그램을 시켜놨습니다.
네, 네, 음, 네네, 네, 네, 예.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렇게 자, 열심히 키워낸 농작물들은 어떻게 이제 처리를 하십니까? 뭐 식용으로도 적합하겠죠, 물론.
<laughs> 네.
예,
나중에 뭐 저희들 오픈되면 직접 한번 초대를 하겠습니다만 보통 한 평에 바나나 나무가 1.5그루가 식재가 됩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거기에 나오는 수확량이 보통 이제 한 120kg 정도가 되기 때문에 국내산으로 유기농으로 저희들이 재배된 거는 킬로그램당 5,000원 정도였던 고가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바로 100% 납품을 해도 상관이 없고요.
네,
근데 저희들 같은 경우 이제 그것보다는 이제 지역 관광 자원을 같이 연계시켜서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프로그램이 더 많이 저희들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바나나 수확량보다 이제 수요가 더 많은, 그래서 아마 울진군에서는 내년 정도면은 그 시설을 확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계획을 갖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어, 네, 네, 어, 네. 아, 예. 또 이렇게 말씀 들으니까 참 기대가 되네요.
네, 네, 고맙습니다.
울진군에서 이제 지역 내 이렇게 볼거리로서 관광객 유치뿐만 아니라 또 공원 또 활성화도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번 사업과 관련한 구체적인 일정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마지막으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들이 이제 1월 11일 날 4개 단체가 이제 협약식을 했고요.
네.
저희들이 이제 1월 중순에 구조물 설치를 위해서 이제 울진군과 1차 협의가 들어가고, 예, 2월 달에 이제 저희들이 바나나 이식을 위한 시설물을 직접적으로 이제 설치를 합니다.
네.
그럼 이제 보통 한 2개월 정도 걸리니까 아마 한 3월 말 정도 되면은 실제로 이제 바나나 종자를 이식하고 현장에 이제 재배를 본격화시키고 6, 7월 정도 되면 이제 전체 세계동이 다 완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아. 예. 예. 네네.
그러면 이제 저희들 처음 테마대로 바나나 바다다라는 테마를 가지고 아마 6, 7월 정도면 울진 국민과 경상도민, 나아가서 뭐 대한민국 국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그런 볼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 어떤 축제의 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6, 7월 정도 되면은 또 그때 또 울진 찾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예, 볼거리가 있어서, 예, 체험거리가 돼서 더 많이들 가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응원을 좀 해주시죠. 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네.
앞으로 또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주식회사 소르젠 코리아 유재진 대표와 말씀 나눴습니다.